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난 살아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에이, 깜짝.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건설.
나쁜 녀석들은 프로토스인 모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174기가와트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멋지지 않아?
아이씨, 뭔 일 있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예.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왜 한쪽 병력뿐입니까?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양쪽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밀리고 있습니다. 아몬에게 탈다림을 내주고 싶지 않거든. 어서 지원 병력을 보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네, 계속 뭔 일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의 혼종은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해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전투투와 배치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내주노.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준비 완료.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에이, 깜짝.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대들의 양쪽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크슈르에서 승리하려면 그 힘이 필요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나와라, 벌레야.
특급 배달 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아몬 지원군의 힘을 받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서두릅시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이 계속 여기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놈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지체하지 마십시오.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저놈들 상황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무슨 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대장. 예, 대장님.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아이, 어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진정하시고. 어이, 좀 서두릅시다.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하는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적은 무너진다. 원시 저그는 일어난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야, 야근이다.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이 싸움을 끝낼 시간입니다. 계속 힘을 주십시오. 아니, 혼종의 사이오닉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고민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준비 완료.
멀바르가 필요하다.
왜, 진정. 어이, 예. 듣고 있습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몸이 어이, 좀 서두릅시다. 시원히.
오, 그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뭐라고요?
어때? 이수쟁이 치고는 괜찮았지? <laughs>